그립고 보고 싶은 BTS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방탄소년단이란 이름에서 방탄은 총알을 막아낸다라는 뜻이 있다. 10대들이 살아가면서 겪는 힘든 일, 편견과 억압을 우리가 막아내겠다는 심오한 뜻을 담아냈다고 밝혔다. 방탄소년단이란 팀명 자체는 2010년에 이미 빅히트에서 내정됐었다. BTS 소개. BTS 방탄소년단은 2013년 6월 13일에 데뷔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보이그룹입니다. 그들은 랩, 힙합, 록, EDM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선보이며 세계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BTS 멤버 소개. BTS는 총 7명의 멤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RM, 리더이자 메인 래퍼, 진, 보컬, 슈가, 메인 래퍼, 제이홉, 메인 댄서, 지민, 보컬, 뷔, 보컬.